빵빠라빵빵빵빵 빵신입니다. 빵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로 이 친구 길디드뱀, 네온 길디드뱀을 한번 거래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요게 지금 무료로 얻을 수 있는 펫이긴 한데 한 일주일 정도 사이 동안은 현질을 하지 않고는 얻을 수 없는 펫이기 때문에 그래도 은근히 나름 가치가 될 것 같은데요. 과연 이 길디드뱀의 가치는 어느 정도나 될까요? 네, 거래 서버 들어왔고요. 한번 거래를 받아보면서 가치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제가 입양 카페 거래 내역을 좀 찾아보니까 일단 요 길디드뱀은 아직 거래 내역이 없고, 블로섬뱀 같은 경우는 요건 지금 네온인데 일반은 한 타반 정도로는 거래가 되더라고요. 빵신이 생각한 것보다 제법 가치가 되는데, 잠깐. 자, 지금 거래가 들어왔고요. 블로섬뱀이 들어왔고요. 설마 이렇게 1대1로 하자고 우리 친구? 그건 아니겠지? <laughs> 수락을 했네요. <laughs> 네, 전 거절을 할게요. 자, 여기 젖소가 있는데 젖소한테 한번 거래를. 자, 이 친구 젖소고요. 젖소는 뭐 당연히 이거는 거래하겠죠? 이거는 거래할 것 같고, 젖소는 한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거절했네? 아니, 젖소가 이거를 거래를 안 한다고? 네온 길디드뱀이면 젖소가 충분히 거래할 것 같은데 이상하네요. 그냥 저 젖소 친구는 아마 그냥 뱀이 싫었을 거예요. 네. <laughs> 여기 길디드뱀 일반이 있는데 그 일반 요 친구한테 한번 제가 거래를 보내볼게요. 일단은 북극여우를 한번 이 친구한테 올려보겠습니다. 북극여우는 거절하겠지, 이 친구가? 제 생각엔 당연히 거절하지 않을까 싶어요. 아마 캥거루 이상은 들어가야지 되지 않을까 싶은데 더 추가하라고 하겠죠? 네, 이 친구 거절했고요. 그러면 이번에는 캥거루 한번 올려볼까요? 이번에는 제가 캥거루를 올려보겠습니다. 자, 캥거루를 올렸고, 캥거루는 하려나? 일단 수락 한번 눌러볼게요. 우리 친구 고민하고 있고, 2차까지 오네요. 2차까지 왔고, 캥거루 정도는 거래가 되나 보다. 그러면 생각보다 요 길디드뱀이 그렇게 뭐 가치가 높은 것 같진 않네요. 우리 친구 수락했고. 우리 친구 미안합니다. 제가 먼저 거래를 보낸 건데 거절하기 미안하네요, 우리 친구. 네, 미안해요. 자, 길디드뱀 캥거루로는 충분히 거래가 되네요. 길디드뱀이 그렇게 가치가 높지는 않겠구나. 네온 스케어베어, 그리고 날개마, 그리고 라벤더 드래곤이 들어왔고요. 게다가 하나 다시 두 개를 뺐습니다. 뭐지? 다시 또 변경을 하려나 봐요. 근데 네온 스케어베어에 추가면은, 네온 스케어베어도 뺐어. 겨울 수사슴 네온이고요. 많이 부족한데 가치가 요 정도밖에 안 될까요? 또 다 뺐어. <laughs> 그냥 거절할게요. 야, 이거 좋은 거래가 안 들어오네. 또 바로 지금 거래가 들어왔는데요. 보자. 이번에는 겨울 암사슴의 콜드 큐브, 그 다음에 블로썸 뱀, 네온 플라워 파워 기울이, 네온 수달에 겨울 수사슴, 상당히 여러가지로 들어오긴 했는데 야, 좋은 거래가 안 들어오려나? 일단 거절할게요. 길디드뱀, 요게 가치가 이 정도로 낮을 것 같진 않은데, 여기 젖소가 있는데 젖소한테 한번 보내볼게요. 아까 전에 젖소한테 거절당했는데 이번에 이 젖소는 과연 수락을 눌러줄까요? 자, 젖소입니다. 젖소, 제 생각에는 당연히 젖소가 수락할 것 같은데 이 친구 뭔가 채팅을 입력하고 있는데요. 아, 이 친구 oh my god 하면서 놀랍다고 채팅을 했는데 젖소랑 거래하고 싶냐 아니면 다른 거래 제시를 받으려고 하느냐 물어봤습니다. 이 친구가 일단 젖소는 거래할 것 같고 이 친구가 제가 다른 거래를 제시해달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치, 젖소 가치는 넘어가지. 이게 당연히 두 마리의 네온 전설팩과 그 다음에 유니콘 다양하게 추가를 하겠다고 하는데요. 젖소에 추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치, 당연히 뭐 젖소 추가는 받아야지. 네, 우리 친구 고맙고요. 자, 이 친구한테는 거절한다고 얘기하고, 자, 다음 친구 거래 받아볼게요. 그치, 젖소에 한참 추가가 돼야지. 자, 이번에는 물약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물약 1셋, 2셋, 2셋 타타가 들어왔고요. 거기에 염소자리가 들어왔어요. 네온 염소자리 2셋은 되겠죠? 2셋? 그렇게 따지면은 요게 한 4셋에서 5셋 사이에 그 정도 가치의 거래가 될 것 같아요. 거절하고요. 4셋에서 5셋 사이면은 젖소 가치죠. 젖소 가치는 충분히 넘어가고, 아까 초반에 젖소한테 제가 거절을 당해가지고 자꾸 젖소랑 비교를 하는데, 네, 젖소는 뭐 당연히 넘어가야 되는 거고. 다음 카엘룸 사슴이 들어왔습니다. 카엘룸 사슴이면은 한 1셋 날 정도 가치가 되고요. 그 다음에 초박이가 들어왔습니다. 요거 두 마리면 거북이 정도 같이 될 것 같고, 골드온 추가했고, 괴수 드래곤 네온이 들어왔네. 요렇게 합치면 그러면 좀 가치가 되겠다. 그 다음에 네온 히포그리프 들어왔고요. 요거는 좀 좋은 거래 같네요. 네온 라바 늑대까지 들어왔네. 이렇게 거래하면 좋은 거래인데, 이건 좋은 거래지만 네, 조금 더 가치를 알아봐야 되니까 일단 거절을 할게요. 지금 거래는 한 거의 도치 정도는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 정도까지도 거래가 들어오네요. 그리고 지금 디코에서 들어온 거래인데요. 디코, 아, 요 친구는 젖소를 요청을 했네요. 젖소는 또 많이 좀 손이죠. 자, 지금은 해파리에 추가가 들어왔습니다. 해파리면은 한 1셋 정도 같이 될 것 같고요. 요거 다 하면 한 2셋에 추가 정도 될 것 같은데 3셋까지는 힘들고요. 손거래죠. 이번에는 캥거루에 추가입니다. 캥거루에 그 다음에 네온 그리핀, 그리고 네온 루나 황소 추가했는데 이렇게 추가해도 거북이가 될까? 네, 어쨌든 저는 거절. 여기 까마귀한테 한번 거래 보내볼까요? 젖소 한 마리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까마귀가 이거 거래 당연히 안 하겠지? 하나 더 추가하자. 캥거루 한 마리 더 추가해 볼게요. 자, 캥거루 한 마리 더 추가했습니다. 요거 거래할까요? 일단 저는 수락을 눌러봤고요. 까마귀가, 아, 까마귀 역시 거절하죠? 거절할 것 같았어요. 네. <laughs> 자, 다음은 거북이가 들어왔고요.
거북이 한 마리. 아, 거북이 한 마리. 약간 좀 오늘 거래가 짜게 들어오는 느낌인데? 좀 더 푸짐하게 들어와도 될 것 같은데 아닌가요? 네, 오늘은 네온 길디드뱀의 가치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뭐 길게 알아보지는 못해서 정확한 가치를 파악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일단 일반 같은 경우는 북극여우에서 캥거루 정도 그 사이에 가치가 될 것 같고요. 그 네온 같은 경우는 거래가 들어오기는 뭐 젖소, 거북이 같이 즈음으로 많이 들어오긴 했었는데, 근데 아까 보시면 도치 정도 가치까지도 들어왔었거든요. 글쎄요, 아, 이거 되게 가치가 상당히 되게 좀 아리송합니다. 네, 방송을 보는 우리 빵구들은 이 길디드뱀의 가치 어느 정도로 보시나요? 잘 아는 친구들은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 방송에서 만나요. 빵빵!